2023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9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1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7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7리 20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1리 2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완전히 갈라놨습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6리 15개의 홈런 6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11개의 홈런 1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3리 13개의 홈런 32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아웃! 강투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4리 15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4개의 홈런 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아, 좋은데요.
타석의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리 9개의 홈런 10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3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 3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아웃, 투아웃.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그대로 1대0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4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1루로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4회 말로 갑니다. 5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타격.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1루수 땅볼, 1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5회 말로 갑니다. 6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른쪽 갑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요. 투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6회 말로 갑니다. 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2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타석의 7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안타가 됩니다. 왼쪽 담장 근처. 타자 주자 1루까지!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1루수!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교체하네요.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3루까지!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 지금은요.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타석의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LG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오지환 선수입니다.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오지환 시즌 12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유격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다음 타자는 문성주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스코어는 5대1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교체하네요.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3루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6대1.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LG 트윈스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오스틴 시즌 16호 홈런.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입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 3아웃. 스코어는 8대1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